예, 분갈이 기념으로 또 한번 동영상 촬영해봅니다. 얘가 새로 분갈이 하네요. 성을려? 성을려인가요? 성을려? 이름도 어려워. 성을려, 올리비아, 그다음에는 취설송, 분갈한 게 모노폴? <laughs> 이름이 너무 어렵네. 이거 생각이 안 나네요. 얘도 분갈이 한 거고, 얘는 5층 탑. 수가 아니라 5층 탑이래요. 그 다음에 얘가 애성? 애성이고, 얘는 비치 후리데. 그리고 얘는 파필라리스. 엄청 어마어마하게 많이 컸죠. 잎 좀 봐요. 되게 튼튼하고. 그 다음에 데비, 스투키. 얘는 이제 조금 살아났어요. 이제 크리스마스. 그 다음에 얘가 오리온인데요. 요 가운데 빨갛게 물들었죠. 예쁘죠? 그리고 얘도 이제 물 들어가고, 아메치스. 얘가 핑크루비, 칠복수. 얘는 이제 로마인데 저번에 제가 쟤를 말을 잘못한 것 같아요. 자꾸만 말이 헛나와가지고 요새 로마. 이제 얘는 로라예요. 로라. 얘가 로라고, 얘가 5층 탑. 생각이 또 안 나네요. <laughs> 그 다음에 애성, 비치 후리데. 그리고 얘는 부자 만들기에 <laughs> 출연했던 호랑이 발톱 바이솔. 호랑이 발톱.
얘가 호랑이 발톱 바이솔인데 이제 뻘겋게 이제 새로 막 자라나는 것 같아요. 붉게 여기 얘네들 귀엽죠? 붉게. 가을이라 물들은 거 같아요. 얘가 원래 사진 저기 다른 데 보니까 붉은스럽게 막 빨갛게 막 물들더라고요. 얘네들. 물 들어가는 것 같네요. 귀엽죠? 얘도 살짝, 우리 살짝 이제 물이 노랗게 전체적으로 물이 들어가네요. 애성도 이쁘죠? 분갈이 했는데.